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5년도 6월 3일 6.3 대선 선거일입니다. 투표 안 하신 분들은 투표를 꼭 하셨으면 바랍니다. 그리고 투표 상황 저는 뉴스를 보면서 필답형 강의 요점 정리 이렇게 작성을 해서 강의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거 이렇게 강의 많이 해봐야 좀 대선인데 그래서 필답형 강의나 이렇게 해서 작성해서 해야 되고 좀 이게 좀 밀렸어요. 지금 해서 했는데, 자, 여기서 제가 또 이렇게 설명을 해야 될 거는 이제 계산 부분이나 좀 몇 가지 설명하겠습니다. 이런 거는 전기기능장에도 출제가 되었죠. 그리고 이런 것도 출제가 되었고, 이런 것도 출제가 될 수 있죠. 이런 것도 출제가 될 수도 있고, 이 기사산업기사 기출문제입니다. 근데 요거는 아직 출제가 안 됐습니다. 안 됐는데 요거는 잘 보시고요. 이렇게 잘 써놨으니까 설명을 들어보시면 이렇게 잘 아실 겁니다. 근데 요 계산하는 것 좀 알려드릴게요. 계산하는 것은 자, 요걸 계산해야 되잖아요. 요거 계산기로 이걸 계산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보십시오. 근데 이거를 보십시오. 요거 D하고 Math라고 써있죠. 이렇게 요 상태에서 계산을 못합니다. 보시면 마이너스, 요 조그마한 마이너스 요거 해가지고 15i면은 15j면은 이렇게 해서 요거 누르면 돼요. 요거 안 눌러지죠. 보십시오. 이렇게 해서 안 눌러지죠? 안 눌러집니다. 이건 안 됩니다. 요 I를 눌러야 돼요. 이게 J가 앞에 있지만 이 J를 뒤로 보내서 I로 바꿔서 눌러야 되는데 그게 안 됩니다. 안 되기 때문에 요 셋업을 누르고 CMPLX 복소수 모드로 놓습니다. 2번을 눌러요. 그러면 CMPLX라는 게 계산기에 뜨죠. 그러면 자, 여기다 이제 마이너스 15 그 다음에 ENG 누르면 되는 거예요. ENG 영어. 그래서 이 I가 J입니다. 이 J가 여기 I 앞에 붙지만 얘는 뒤에 붙여야 됩니다. 그래서 곱하기 가로 열고 220 플러스 50 요 ENG 이렇게 누르면 돼요. 거기다가 빼기 150 빼기 300 ENG Y 누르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빼기 50 하고 그 다음 플러스죠. 150 ENG 이렇게 눌러서 가로를 닫으시면요, 이게 이렇게 나오죠. 이거는 이렇게 안 나오는데, 그러면 이거를 극좌표 형식으로 바꾸면 돼. Shift 누르고 셋업을 누른 다음에 방향키를 밑으로 내려요. 그럼 여기 보면은 3번에 CMPLX 있죠? 요걸 누릅니다. 그래서 여기서 2번을 선택합니다. 지금 1번으로 돼 있어요. 2번을 선택해 가지고 이렇게 해주면은 1529.705854 맞죠? 이렇게 됐고, 각도는 이렇게 해서 보시면 돼요. 마이너스 168.69 00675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렇게 구해졌으면 요 크기가 바로 뭡니까? 요 암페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1529.7 요 소수점 셋째 반올림한 71 암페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복소수 모드를 어떻게 합니까? 1번 COMP로 바꿔서 이 상태로 해놔야 됩니다. 복소수 모드 계산을 하면은 끝나면 그렇게 하고, 복소수 계산할 때는 셋업 누르고 어떻게 합니까? 여기 2번 CMPLX 해놓고 복소수 요 CMPLX 요거 뜬 상태에서 계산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극좌표 모드로 할 것이냐, 복소수로 그냥 표시를 할 거냐. 그럼 Shift Setup 누르고 방향키 밑으로 내려서 여기 3번 CMPLX를 이렇게 3번을 눌러가지고 이걸 선택할 거냐, 이걸 선택하냐. 2번으로 선택하는 게 좋죠. 그래서 극좌표 형식으로 하면은 크기를 구할 수가 있다. 그래서 소수점 숫자 반올림을 한 것입니다. 이해하셨죠? 그래놓고 셋업 누르고 다시 1번에서 dmath 이렇게 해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뭐 글쎄 이거는 나올 확률이 좀 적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왜냐면 송전이잖아요, 송전. 응? 예. 전기기능장은 배전서부터 수전 설비를 거쳐서 수변전 설비를 거쳐서 부하까지를 말하는 거예요. 거기까지 시험에 범위로 주어져 있습니다. 송전 쪽은 송전은 포함이 되어 있질 않습니다. 근데 가끔가다 송전이 나와. 그러니까 출제를 좀 제대로 안 내는 거지. 그 뭐 경제적인 송전 전압을 구하라 해가지고 뭐 스틸식이 나오잖아. 참 난 정신 나갔다고 봐. 그런 출제를 내기도 했었어요. 그러니까 출제자가 요거 공식 내면은 공식을 내든지 요거 숫자 집어넣어서 송전전압을 결정하라 그러면은 굉장히 좀 계산하기 편하고 계산하기 쉽잖아. 그런 문제면 좋겠다 이렇게 싶은데 그게 우리 출제 범위와 기준에 포함이 돼 있지를 않아요. 송전은. 아무리 봐도 송전은 없어요. 송전 부분은 없기 때문에 요 송전이 들어간다라는 말은 조금 요거 때문에 출제가 안 될 확률이 많습니다. 맞지만 요 문제가 계산할 문제로서는 뭐예요? 복소수 이렇게 계산하니까 출제 내기가 참 괜찮습니다. 요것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런 문제 있잖아요. 여기 감리, 설계 감리 수행 지침에 관한 내용인데 요거 쓰라고 그랬는데 이것도 잘 안 나옵니다. 안 나와요. 왜 그런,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나왔어요. 이 감리 쪽은 안 나왔어요. 물론 전기기능장을 따도 감리 수첩이 발급이 됩니다. 감리 수첩이 발급되는데 그렇다고 해도 지금까지 이 감리 쪽은 좀 잘 안 나왔어요. 왜냐하면 이 감리는 설계 쪽하고 관련이 돼 있잖아요. 근데 설계는 설계사 면허가 또 안 나와. 전기기능장은 설계사 면허가 안 나오기 때문에 이쪽 감리 쪽은 제외를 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근데 이 기출 문제니까 그냥 넣어놨습니다. 요거는 안 나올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요런 거는 좀 전기기능장 쪽에도 잘 나오진 않습니다. 근데 이런 거 수변전 설비에 이제 기구 번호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 물어볼 수도 있기 때문에 넣었고요. 그리고 여기 그 HFIO, IO, 그 다음에 PNCT, 요 그 뭡니까? 명칭을 써라. 전선의 명칭을 써라. 이런 문제가 있는데 이게 나온 이유가 있어요. 이게 왜냐면은 규정이 바뀌어가지고 IEC 규정대로 이제 전선을 갖다가 만들다 보니까 이 IV 전선이 폐지가 됐어요. 그래서 IV 전선 안 나와요, 요즘. 요즘 HIV 전선은 지금 아직도 생산은 하고 있지만 HIV 전선도 국제 규격으로 바뀌어서 이걸 쓰고 있어요. 예? IV 전선은 HFIO, 저독성 난연 폴리올레핀 절연 전선이라고 합니다. 요 명칭 잘 보십시오. 요거 자주 나와요. 그리고 HFIX라고 해가지고 요거는 저독성 난연 다음에 가교라는 말이 붙어요. 가교 폴리올레핀 절연 전선 해서 이 IV과 HIV 전선을 대용으로 요게 쓰입니다. 요즘 요게 생산이 돼요. 이런 것들은 이제 단종됐어요. 단종돼서 들어갔고요. 요건 지금 생산을 하고 있지만 국제 규격으로 이렇게 바뀌었다. 자, 그리고 PNCT라는 건 이게 고무절연 캡타이어 케이블이라고 예전에 많이 불렀는데요. 정확한 명칭은 이게 고무 이 고무가 무슨 고무냐? 에틸렌 프로필렌 고무절연. 여기까지. 그래서 EP 고무절연이라고 합니다. 에틸렌 프로필렌. 그래가지고 고무절연 EPR, R이라고도 불러요. EPR 여기까지. EPR chloroprene cap tire cable 그래가지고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EP 고무절연 chloroprene cap tire cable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앞에 영문 약호는 없애버려야 돼. 그래서 쓰지 말고 명칭을 쓰려면 한글 명칭을 쓰는 거예요. 에틸렌 프로필렌 고무절연 chloroprene cap tire cable이라고 정확하게 명칭을 쓰는 게 이게 옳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답을 쓰는 게 맞아요. 이게 규정이 바뀌었어요. 그래가지고 얘네 생산하는 것도 옛날에 뭐 PNCT 뭐도 있었고, PNCTR도 있었고 뭐 별 이상한 것도 많았었어. 근데 그런 것들이 다 폐지가 됐고 PNCT로 바뀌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 약호에 관한 문제가 2020년 이때 나온 거야. 그리고 가끔가다 이거 나와요. 가끔가다. 가끔가다 나오기 때문에 정확한 명칭을 이렇게 쓰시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볼까요? 뭐 이런 거 읽어보시면은 요 공식에다 이렇게 해서 넣으시면 되고요. 여기도 한번 넣어보시고, 요런 거는 요거 출제 나왔던 것 같은데, 전기기능장도. 그리고 요런 거는 좀 잘 나오진 않습니다. 잘 나오진 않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전력, 이전력계법인데, 이전력계법으로 이제 소비 전력, 피상 전력, 역률을 구하는데, 여기 전압계하고 전류계가 있잖아. 그러면 PA를 A 값을 갖다가 VA로 이렇게 구하는 사람이 있어. V, 응? VI로 이렇게 해서 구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걸 구하면 오차가 심해져 가지고 안 돼요. 어? 오차가 심해져서 안 돼. 여기 보면은 전력계가 있죠. 전력계가 있잖아요. 이 W1, W2라는 이 전력계가 이 P가 있습니다. P 전력계가 있는데, 이 전력계, 전압계, 전류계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고 그러면은, 이 중에서 전력계가 일반적으로 뭡니까? 정밀도가 높습니다. 얘가 정밀도가 이게 좀 높습니다. 얘네들보다. 그래서 정밀도가 높고, 그리고 전력계가 이렇게 주어졌는데, 이 값이 주어졌는데, 소비전력은 이거 두 개 더하면 되잖아. 두 개 더해서 이렇게 구하면 되는데, 이 피상전력을 갖다가 구할 때, 피상전력을 구할 때 PA는 뭡니까? 예, VI에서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해가지고 KVA 값을 구한다고. 이렇게 해서 구하게 되면은 이거는 오차가 심해진다니까. 응? 얘하고 얘하고 오차가 이게 심해져요. 얘가 계급이 좀 낮아요. 이게 정밀도가 떨어진다고. 얘네들이 떨어지는데, 예, 이걸 구하지 말고 이전력계법에 의한 피상전력을 이렇게 구하도록 하세요. 여기 보시면은 이전력계법에 의한 피상전력을 이렇게 구하죠. 그래서 2 루트 W1의 제곱 플러스 W2의 제곱 마이너스 W1 곱하기 W2 요 공식을 쓰도록 하세요. 근데 요거를 써도 되긴 되지만 이게 오차가 발생하잖아. 얘하고 얘 오차가 발생하면은 얘를 쓰지 말라 이 얘기야. 얘로 써야 된다 이 얘기야. 어? 정밀도가 전력계가 더 높아요. 그러니까 요걸로 써서 답을 하는 게 옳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그 얘기를 여기다 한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답을 써야지 이게 정답이 됩니다. 아셨죠? 그리고 역률 코사인 세타를 구하라고 하는데 퍼센트네. 그러면은 이 PA분지 P를 해가지고 PA를 갖다가 VI 저기 뭡니까? 전압계 전류값을 갖 전압계하고 전류계 값을 갖다 집어넣어서 구하면 안 돼. 이렇게 구해야 돼. 이렇게 여기처럼. 어? 그죠? 요렇게 해서 구해서 이렇게 했을 때 오차가 줄어드는 것이지, 이거를 갖다가 전압 곱하기 전류를 하면 어떻게 해? 그죠? 그러면은 답의 오차가 심해진다. 심해지기 때문에 꼭 여기 있는 공식을 갖다 사용하시고요. 될 수 있으면은 요거 사용하지 마십시오. 이거. 아셨습니까? 이거 사용하지 말고 이쪽 걸 사용해야지 옳은 계산 답이 된다 얘기야. 계산 답에 두 가지가 이렇게 답이 나와. 그러면은 오차가 적은 걸 택해야지. 그지? 어떤 게 맞다라는 걸 해서 해야지. 덥석 그냥 이거를 2번의 답을 갖다가, 아, 여기 전압계 있고 전류계 있으니까 이거 두 개 곱해가지고, 아, PA 값 구하면 된다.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지 말라고. 문제를 왜 이렇게 쉽게 줬겠어? 봐봐. 응? 문제를 딱 보면은 봐봐. PA 값을 요거하고 요거 곱하면 되는데 왜 이런 거를 구하라고 했겠어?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이유가. 출제자는 얘를 갖다가 이거 두 개 곱해가지고 피상전력 구하라고 하지를 않은 거예요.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이게. 그래서 이걸 덥석 이걸 물어가지고 요거 두 개 곱해가지고 이거 답을 하는 경우가 어딨어. 그러면 답을 채점에서 제외를 한다. 이게. 이 이전력계법은 이전력계법에 따른 요걸 가지고 구해야지만 정확하다 이 얘기야. 어? 그래서 요런 거는 뭐 근사치에 해당되는 거지. 이건 답으로 인정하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근데 이걸 답이라고 다 그러니 도대체 좀 말이 안 되더라고. 자, 요것도 읽어보시고요. 하시고요.
이것도 읽어보시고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설명 간단하게 마치고서 여러분들 오늘 투표니까 투표 많이 하셔가지고 새로운 정부와 대통령을 뽑도록 이렇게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자기가 원하는 대통령을 뽑도록 하십시오. 1번 이재명이 좋아하시면 이재명이 찍으시고요. 2번을 선택하겠다 그러면 저처럼 2번을 선택하시고, 이준석 후보를 지지하면은 이준석 후보를 3번을 찍고 이렇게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2번을 선택했고요. 우리 가족들은 다 2번을 찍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다 2번을 다 찍었어요. 예. 1번이나 3번 안 찍었어요. 예. 좀 1번 후보는 정말 너무 문제가 많죠. 문제가 많다고 생각하고, 3번 후보는 너무 찍어줘봐야 2번한테 불리하게 된다. 2번 후보한테 불리하게 된다. 3번을 찍으면 그러잖아요. 3번을 찍으면은 1번 후보를 도와주는 거다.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건 맞는 얘기라고 봐요. 그거는. 그렇기 때문에, 3번 후보는 좀 서운하겠지만, 2번 후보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3번 후보는 좀 문제가 좀 있어요. 3번 후보는 그렇게 하면은 이 정치 쪽에서 이렇게 살아남을 수가 없어. 왜 그러나 모르겠지만, 투표율이 이렇게 나중에 이렇게 다 까보고서 이렇게 해보면은 내가 봐서는 한 6%? 6% 나올, 6, 7% 나올 것 같아. 10%는 못 넘을 것 같아. 이준석이 후보는. 그래가지고 좀, 이럴 바에는 차라리, 한쪽으로 이렇게 해서 될 사람을 뽑아줘야 되고 그 사람을 밀어줘야 된다 라고 이렇게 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준석 후보는 너무 서운해할 필요도 없고요. 어차피 안 되는 걸 이준석 후보 찍어줘봐야, 내가 찍어줘봐야 되지도 않을 사람 뭐하러 찍어줘. 그러면은 이 2번 후보가 청렴하고 올바르게 잘 살아왔고 정말 잘하셨더라고. 잘하신 일도 있고 그렇지만 하여튼 2번 후보가 훨씬 더 1번 후보보다는 깨끗하고 청렴하고 정말 큰 일들을 많이 하셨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2번 후보를 택했습니다. 여러분도 꼭 투표를 하셔서 자신이 원하는 후보에게 꼭 투표를 하셔가지고 새로운 정부와 대통령을 이제 뽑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설명 마치고 저는 계속해서 좀 뉴스 보면서 요거 요점 정리 계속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